할렐루야. 사망을 이기시고 우리에게 부활의 소망과 능력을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우리 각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메시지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과 삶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충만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함께 예배드리지 못하지만 우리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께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계심을 믿으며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제 곧 우리가 함께 만나서 예배드리고 또 사랑을 나눌 것을 여러분 기대합니다. 우리 여태까지 잘 참아오시고 또 기도하셨으니까 우리 남은 기간 또 인내하면서 기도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은 나사로, 마리아, 마르다라는 예수님이 사랑하셨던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나사로, 그 마리아 마르다의 오라버니인 나사로가 병이 들고 죽는 사건이 나옵니다. 그리고 우리가 알다시피 죽은 지 사흘이나 돼서 나흘이나 되어서 예수님이 그 무덤에 가서 벌써 부패가 시작이 돼서 냄새가 나는 나사로를 다시 소생시킨 사건을 여러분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요즘 우리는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많은 것들을 접하게 되고 또 겪게 되고 또 온 세계가 그것을 동시에 이제 어려움을 겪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많은 것들을 우리가 생각하게 되는 이 시기인데, 이 시기에 특별히 우리는 두 가지 정도를 이제 많이 생각하게 됩니다. 첫 번째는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코로나 바이러스는 분명히 있지만 우리 육안으로는 볼 수 없습니다. 보인다면은 더 쉽게 대처할 수도 있고 또 어떻게 해결할 수도 있겠지만, 우리 눈으로는, 현미경으로는 볼 수 있을지 모르지만 우리의 육안으로는 볼 수 없기 때문에 없는 것 같아서 우리는 소홀하게 되고 또 어떻게 대처하기 어려운 것을 봅니다. 그러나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없는 것은 아니죠. 또 두 번째는 그 보이지 않는 것에 의해서 죽음이 여러분 우리 가운데 섬뜩 다가와 있는 것을 봅니다.
죽음은 어느 누구, 빈부 귀천, 남녀노소의 문제도 아니고 모든 사람의 문제이며 그것은 그렇게 먼 떨어져 있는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것에 대한 눈 뜨는 것, 그리고 죽음에 대한 인식과 죽음에 대한 생각을 많이 하게끔 하는 시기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은 나사로가 죽는 것에서 여러분 시작이 됩니다. 그런데 37절, 우리가 읽었던 이 11장 전체를 우리가 살펴봐야 되는데 우리가 읽지 않았던 37절 말씀은 이렇게 얘기해 줍니다. 그중 어떤 이는 말하되 맹인의 눈을 뜨게 한 이 사람이 그 사람은 죽지 않게 할 수 없었더냐 하더라. 죽지 않는 것, 죽기 전에 무엇인가를 하는 것, 이것이 여러분 이 땅에 우리가 흔히 가지고 있는 세계관입니다. 이 땅의 세계관은 죽음이 끝이죠. 모든 인생은 죽음에서 끝이 납니다. 더 나아가서 죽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기 때문에 죽은 다음에는 어떤 일도 무의미하기 때문에 죽기 전에 죽지 않게 하는 것, 그리고 죽음에서 벗어나는 것이 이 땅의 여러분 세계관의 마지막이고 마침표입니다. 죽음이 왕노릇하고 죽음이 지배하는 세계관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땅의 세계관입니다. 죽어서 무덤으로 옮기면 끝이 납니다. 죽음은 부재인 것이죠. 나사로가 죽었기 때문에 마리아 마르다는 나사로를 무덤으로 옮기고 이제는 그 육신의 눈으로 볼 수 없고 같이 곁에 있을 수도 없습니다. 영원한 부재와 같이 느껴지는 것이 죽음이죠. 그런데 문제는 이 중요한 시점, 나사로가 우리 곁에 있다가 없어지는 이 임재와 부재 사이에 예수님이 여기 계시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마리아와 마르다가 사람을 보내서 예수님, 마리아, 그 나사로가 아프고 병들고 죽어갑니다라는 소식을 전할 때 예수님은 그것을 듣고서 늦게나 오십니다. 그리고 이틀 지나서 출발해서 이제 도착했을 때는 나사로가 죽은 지 벌써 나흘이나 지났는데 예수님을 마리아와 마르다가 보자 이렇게 얘기합니다. 21절과 32절에서 동일한 얘기를 합니다. 21절 말씀입니다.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32절에도 마리아가 예수 계신 곳에 가서 뵈옵고 그 발 앞에 엎드려 이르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하니라. 이들은 원인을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예수님이 여기 계셨더라면 우리 오라버니가 병이 치유되고 죽음을 겪지 않았을 겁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럼 맞는 얘기죠. 만약에 예수님이 여기 계셨더라면 나사로의 병을 치료해 주셨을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들에게 있어서 마리아, 마르다 그리고 그 주변에 있던 사람들은 믿음을 아무 일도 생기지 않는 것으로밖에는 사용하지 않게 되는 거죠. 죽지 않게 하는 거, 병이 낫게 되는 거, 죽기 전에 어떤 일들을 하게 되는 이 땅의 세계관, 죽으면 끝이라는, 죽음 이후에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예수님조차도 죽음 이후에는 어떤 것을 할 수 없는 그 세계관에 갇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믿음이 아니죠. 믿음은 죽음을 넘어서는 것을 얘기합니다. 예수님이 계셨더라면, 즉 아무 일도 생기지 않았을 텐데 예수님이 안 계셔서 우리에게 일이 생겼다라는 이 정도의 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하시는가? 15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거기 있지 아니한 것을 너희를 위하여 기뻐하노니 이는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그에게로 가자. 나사로가 병들고 죽게 된 그 순간 거기에 있지 아니한 것을 기뻐한다라고 얘기합니다. 무슨 얘기일까요? 나사로가 죽은 것을 예수님이 기뻐한다는 얘기입니까? 그렇지 않죠. 다른 제자들, 마리아, 마르다를 위해서 거기 있지 아니한 것을 기뻐한다라는 얘기는 믿음을 위해서라고 얘기합니다. 믿음을 위해서. 즉 믿음이란 가시성, 눈에 보이는 것만 통제하고 어떤 일이 생기지 않게 하고 죽지 않게 하고 하는 거기에서만, 여러분 보이지 않는 것의 증거 아닙니까? 믿음은 육안, 보이는 것을 넘어 있는 것이다. 보이는 걸 보면서 그래야지만 살아갈 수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이 땅의 세계관, 죽음이 끝이고 죽음 전에 무엇인가를 할 수 있는 거기에만 국한된 것이 믿음이 아니라 죽음 이후에 보이지 않아도, 예수님이 지금 여기 계시지 않아도 그것을 넘어서는 것은 믿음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고난의 현장 가운데는 언제나 이와 같은 문제가 생깁니다. 하나님이 과연 전능하시는가? 하나님이 능력을 가지고 무엇을 하시는가? 하나님이 전능하다고 하시는데 그 전능하신 능력을 왜 지금 보이지 않고 숨어 계시는가? 하나님은 도대체 여기 어디 계시는가? 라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부재와 능력의 문제가 생기죠. 더 나아가서 이 문제가 생깁니다. 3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에 그 누이들이 예수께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보시옵소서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하니. 여러분, 예수님이 사랑하는데 어떻게 병들 수 있습니까? 예수님이 사랑하면 건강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 사랑하는데 어찌 병듭니까? 그리고 나사로의 무덤 앞에 가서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님이 얼마나 이 사람들을 사랑했는데 아까처럼 맹인의 눈을 뜨게 한 자가 이 사람은 죽지 않게 할 수 없느냐? 사랑하는데 왜 죽도록 놔두느냐? 사랑의 문제가 생기죠. 고난에 여러분 분명히 찾아오는 질문입니다. 하나님이 사랑하는데 왜 이 고난이 닥치는가? 그때 예수님이 예수님의 부재의 문제에 걸려있는, 아직도 믿는다고 하지만 믿음을 가지고 있지만 세상의 세계관에 갇혀있는 사람들에게 내가 거기 없는 것을 기뻐한다 라고 했듯이 사랑하는 자가 병들었습니다 라는 이 모습에, 이 재촉과 소식 전달에 예수님은 뭐라고 반응을 하시는가? 5절과 6절 말씀에 예수께서 본래 마르다와 그 동생과 나사로를 사랑하시더니 나사로가 병들었다 함을 들으시고 그 계시던 곳에 이틀을 더 유하셨다. 여러분, 5절과 6절이 말이 안 맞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마리아, 나사로 다 사랑하는데 병들었다 하는 소식을 듣고 지체하지 않고 쏜살같이 달려갔다, 이래야지만 논리적으로 맞는데 그렇지 않고 사랑하는 그 사람들이 나사로가 병들었다 함을 들으시고 예수님은 더 늦게 가십니다. 나사로가 숨진 다음에 가십니다. 이틀을 더 유하십니다. 부재를 연장하시죠. 아니, 사랑한다면 바로 듣고서 달려오는 거 아닌가? 사랑했는데 병들은 것도 이상한데 이 소식을 들으면 당장 달려오는 것이 사랑 아닌가라고 하는데 예수님이 이틀을 더 지체하십니다. 무덤에 부패가 시작이 돼서 냄새난 다음에 가십니다. 왜 그럴까요? 예수님의 부재 속에서 생겨나는 이 질문들에 여러분 대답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죽지 않게 하고 병이 안 들게 하고 하는 것으로는 해결이 되지 않는다. 눈에 보이는 예수님의 임재로는 해결이 되지 않는다. 그것이 믿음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이 부재, 이 부재를 어떻게 해결하는가? 예수님이 여기에서 그 유명한 말씀을 해 나가십니다. 11장 25절 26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할렐루야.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여러분, 이 예수님의 부재, 예수님의 사랑, 예수님의 능력이 혼란스럽고 의심이 되고 서운함이 들고 회의가 드는 이때 예수님이 무엇을 얘기하시는가? 부활이 답이다. 그래, 부활. 그러면서 이렇게 하나씩 설명해 나갑니다. 부활이 사망을 삼킨다. 여러분, 사망은 약육강식의 법칙에 의해서 사망은 왕입니다. 모든 사람을 삼키고 모든 생명체를 다 앗아갑니다. 죽음이 여러분 모든 것을 죽입니다. 치사율 100%입니다. 사망은 모든 사람을 다 삼켜버립니다. 다 삼켜버리는 것이죠. 생명을 삼키니까 그가 가진 소유, 업적, 성취, 명예 그런 거 다 소용없으면 다 없어지게 됩니다. 사망이 왕노릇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사망은 부활을 이길 수 없습니다. 사망은 예수 그리스도를 이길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여러분 부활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5장 54절에 사도 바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부활의 때 예수 그리스도가 사망을 이기고 부활한 그때 사망을 삼킬 것이다 라는 말씀이 이루어질 것이다. 여러분, 사망은 모든 것을 삼켰는데 그래서 사망을 이길 그런 세력과 힘은 없었는데 예수님이 사망을 삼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의 능력으로 여러분 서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부활 생명은 여러분 영원한 생명입니다. 부활 생명은 일회용이 아닙니다. 부활만이 죽지 않게 되는 것이 아니라 죽음 다음에 죽음을 통과해서 여러분 부활하는 것이 예수님이 우리들에게 주시고자 하는 진정한 능력이요 승리입니다. 부활이 사망을 삼키고 그 다음에 뭘 하는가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부활이 부재를 채운다. 사망과 고난과 고통과 재난과 나을 수 없는 질병에 걸릴 때 여러분 우리는 신앙이 무의미해지고 회의가 들고 믿음 생활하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는가라는 그런 여러분 어려운 점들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인생을 살면은 다 설명할 수 없고 설명되지도 않는 일들을 닥치게 되고 거기에서 우리는 많은 방황과 갈등을 겪게 됩니다. 사랑이 어찌 죽음과 연결이 될 수 있는가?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는데 어찌 이것들을 돌보지 않고 늦게 오실 수 있는가라는 질문에 닥치게 됩니다. 여러분, 그때 무엇이 예수님의 부재 같은, 하나님이 여기 계시지 않는 것 같은 그 상황을 채워나갈 것인가? 아무것도 채울 수 없는데 오직 부활만이 그 부재의 현장을 채우게 됩니다. 여러분, 나중에 나사로는 또 죽었겠죠. 그죠? 그때 마리아와 마르다는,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분명히 이 진리를 떠올리고 그 부재, 하나님이 안 계셔서 죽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안 계셔서 병이 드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지 않아서 그냥 놔두시는 것이 아니라 부활이 있기에 그 부활로 그 재난과 고난과 사랑이 없는 것 같은 그 부재를 채워나갑니다. 여러분, 그 어떤 것도 이 공간을 채울 수는 없습니다. 이 부재의 현장, 내 사랑하는 사람이 떠나서 여기에 공간이, 빈 공간이 생겨버린 그 부재의 그 공간과 시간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부활의 진리 말고는 채울 수 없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는 오해하지 말아야 됩니다. 무슨 오해인가? 사망은 부활의 씨앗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사망은 사망일 뿐입니다. 사망은 신자에게 있어서 부활의 전 단계일 수는 있지만 사망 자체가 부활의 씨앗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부활은 예수가 부활입니다. 예수 안에 있을 때만이, 부활은 예수님에게서만 오는 것입니다. 부활은 저절로 오지 않고 예수님에게서 오고, 부활은 누구나 아무나에게나 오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이요, 여러분, 선물인 것을 기억합니다. 예수가 사망과 절망과 낙심과 사라짐과 그 영원한 헤어짐과 이별과 부재를 이기시고 부활의 소망을 우리에게 주신 것을 기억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소망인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보이지 않는다고 부재한다고 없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가진 모든 소망, 우리가 가진 것들은 대부분 지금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와 있습니다. 그것을 고린도후서 4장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4장 16절부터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리라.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안 보인다고 없는 것이 아닙니다. 안 보이는 것이 진실입니다. 안 보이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그것은 소망으로, 믿음으로, 사랑으로 우리 가운데 다가와 있고, 그렇게 느껴지지 않는 그 부재의 현장 속에 예수 그리스도는 부활을 선포하십니다. 부활만이, 여러분, 부활의 그 능력과 그 역사만이 우리에게 그 부재의 현장, 아무것도 채울 수 없는 그것을 채워나갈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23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오라버니가 다시 살아나리라. 마르다가 이르되 마지막 날 부활 때 살아날 줄을 내가 아나이다. 예수님이 나사로가 살아날 것이다니까 마리아가 알고 있습니다, 주님. 마지막 날에는 부활할 줄 믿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하시는가? 아니, 내가 부활이요 생명이니 지금 부활할 것이다. 살아날 것이다. 이런 부활은 먼 나중에, 먼 미래, 죽음 이후에 그때 적용되는 진리가 아니라 지금, 지금 죽음이 전부이고 사망이 왕노릇하고 절망과 낙심을 그냥 견디고 의심과 회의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지 않고 이 뒤범벅이 돼버린 고난으로 점철되어 있고 풀리지 않는 재난과 고난과 삶의 이 어려움 속에서 고난은, 그 부활은 먼 미래의 진리가 아니라 지금, 지금 꺼내서 써야 되는 진리이다. 부활은 죽은 다음에 사용하는 진리가 아니다. 부활은 장례식 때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지금 현재 일이다. 너희들은 땅의 세계에, 그 땅의 세계관에 속해 있지 않고 부활의 세계에 속해 있다. 지금 너희들이 누리고 있는 생명은 영원한 생명이고 부활 생명이다. 너희들은 죽어서 죽지 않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 영원한 생명을 그대로 누리게 될 것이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부활의 세계관에 속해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속해 있고 우리는 성도로 이 땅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무덤을 향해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무덤을 넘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는 이 부활이 여러분 생생한 현실을 지탱하고 있는 진리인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둠이 짙어지면 그때야 하늘에 별이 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소망은 보이지 않아서 평상시 때는 눈에 띄지 않지만 절망과 어려움이 깊어지면, 짙어지면 소망이야말로 빛을 드러내게 되어 있습니다. 부활의 소망과 부활의 능력은 여러분 지금 꺼낼 때입니다. 우리가 여러 가지 어렵고 힘든 시기를 꺼내고 있는, 지나가고 있는데 부활의 소망이야말로 우리에게 주어진 현재의 소망이요 진리이며 능력인 것을 여러분 기억합니다. 죽는 소식, 부고는 우리의 마지막 소식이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부활의 소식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부활의 영과 함께 지금 부활을 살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부활이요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이 승리, 이 믿음, 이 영광, 이 소망이 우리 안에 주어졌음을 여러분 기억하면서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예수님이 나사로를 살리러 유대인들이 죽이려고 하는 그 죽음의 속으로, 많은 사람들이 울고 있는 그 비통함 속으로, 재난 속으로, 무덤 속으로 가서 나사로와 함께 나사로를 살리시는 하나님의 그 능력과 손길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 손길이, 그 부활의 능력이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는 것을 기억하며 힘내시고 승리하시고 기도하며 이 모든 것을 넉넉히 이겨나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영원한 소망과 생명을 주심에 감사함을 드립니다. 우리는 그냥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미 부활을 맛보며 부활의 세계 속에 살아가고 있는 것을 기억합니다. 주님, 우리는 여전히 어렵고 힘들고 고난과 사망이 우리를 삼킨 것 같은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을지라도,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사망을 삼켰고 우리에게는 영원한 소망과 생명이 소망으로 주어져 있고 우리는 그 승리로 향해 가고 있는 것을 믿고 감사함을 드립니다. 주님이 여기 계시지 않고 사랑하지 않는 것 같고 하나님이 우리 능력이 부족한 것 같은 그 부재의 현장에 부활로 채우며 부활로 지금 살아가는 그 영광을, 하나님 그 선물을 우리가 누리고 초대받았으니 부활의 진리를 꺼내어 사용하며 이 시간을 넉넉히 이겨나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영원하신 사랑과 성령의 이기게 하시는 능력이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과 능력과 소망을 주신 예수님 안에서 부활을 누리며 믿으며 살아가기를 원하는 메시지교회 모든 성도들과 그들의 가정과 생업과 자녀들과 우리 메시지교회 가운데, 이 나라 민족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